한숨 속에 묻힌 사연 지워보려 해도 떠나버린 당신 마음 붙잡을 수 없네.
아유, 쪽팔리겠다, 오빠. 오빠 쪽팔리겠다.
오늘도 가버린
반성해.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 써내려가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못 볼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우와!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 써내려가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못 볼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종민 오빠.
눈물로 써내려가
우리 아프리 가면은
얼룩진 일기장엔 다시 못 볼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다시 못 볼 그대 모습 기다리는
택배 상자로 돼 있어.
사연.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혹시
아, 제 긍정의 힘이요. 네.
우리 또 안산에서 활동하시는 긍정의 힘이라는 또 팀이 있는데 정말 또 노래 잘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네. 아, 안산에서 활동하시는
전 서울에서 내려와서 활동해요.
그래요. 아, 전국구로 서울 그리고 안산에서 또 활동하시는 또 많은 또 가수분들께서 계시는데 긍정의 힘이라는 팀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미스트롯2에서 네, 노래 불렀었던 오찬성이라는 네, 가수고요. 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노래 부른 소감이 어떠셨나요?
떨리네요. 아, 거짓말 조금 못해가지고 제가 미스터트롯 경연할 때보다 조금 더 떨리는 것 같아요. 네, 또 이렇게 네, 많은 분들께서 계시니까
네, 저는 이렇게 그냥 보내지 않아요. 더 듣고 싶지 않나요? 앵콜 가능하신가요?
앵콜이요. 아, 네.
잘하시는 노래로 가능하실까요?
어이구. 그럼 하나 더 뭐 어떻게 불러볼까요, 그러면?
못할... 좋아요.